안녕하세요, 제이원골프입니다. 동남아 골프 여행지로 가장 인기 있는 나라 중 하나는 바로 태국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대표적인 관광 휴양지인 파타야 골프를 소개해 드릴게요. 인천공항에서 방콕 수완나품 공항까지는 비행기로 약 5시간 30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방콕 수완나품 국제공항에서 차량으로 약 1시간 30분 정도 이동을 하면 파타야라는 도시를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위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해양 스포츠의 천국인 파타야는 대표적인 관광도시입니다.
예, 방콕에 있는
태국 파타야가 일반 관광뿐만 아니라 골프 투어로도 인기가 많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태국 파타야 하면 바로 떠오르는 골프장이 하나 있으실 거예요. 바로 시암 컨트리 클럽입니다. 태국에서 가장 유명한 골프장 중 하나인 시암 컨트리 클럽이 있는 곳이 바로 태국의 파타야입니다. 시암 컨트리 클럽은 매년 LPGA 혼다 클래식이 열리는 세계적인 명문 골프장이죠. 지금부터 파타야 골프의 매력을 설명해 드릴게요. 파타야 골프의 매력 첫 번째, 최상급 골프장부터 무제한 라운딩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골프장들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하면
두 번째, 세계적인 해양 관광지답게 라운딩 후에 놀거리, 먹거리가 매우 다양합니다. 세 번째, 4성급, 5성급 호텔을 사용하여 럭셔리한 여행이 가능한 곳이 바로 파타야 골프의 매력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제이원 골프가 직접 다녀온 시암 컨트리클럽 플랜테이션 코스, 또 다른 명문 골프장인 람차방 컨트리클럽, 그리고 카오키여우 CC를 영상으로 소개해드릴게요. 밤늦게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첫 번째 날 묵을 숙소는 람차방 CC의 골프텔이에요. 람차방 골프텔은 앤티크한 느낌의 숙소고요. 지금 보시는 방이 2인실인데요. 방 크기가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파타야에서 처음으로 라운딩하는 골프장은 람차방 컨트리클럽입니다. 태국을 대표하는 또 하나의 명문 골프장이죠. 시암CC에 비해서 대중들에게 조금 덜 알려져 있는 느낌이 있긴 하지만 전반적인 코스 관리, 조경 등은 시암CC 그 이상의 평가를 받기도 하는 그런 곳입니다.
이런
클럽하우스, 조경, 페어웨이 관리, 러프, 그린 관리는 최고 수준을 자랑하고 있고요. 총 27홀로 구성되어 있는 골프장으로 모든 코스들이 만족스러운 람차방 CC입니다. 즐거운 첫날 라운딩을 마치고 저녁 식사를 하기 위해 들린 곳은 파타야 해변에 위치한 서프앤터프 레스토랑이에요. 파타야 바다를 옆에 두고 먹는 저녁 식사라 그런지 환상적이란 말이 절로 나오는 그런 곳이죠. 분위기도 너무 좋고 음식도 맛있어서 파타야에 오셨으면 한 번쯤은 꼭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태국 파타야에서 두 번째로 라운딩하는 곳은 바로 시암 컨트리 클럽입니다.
저기 벚꽃 보이시나요? 왜 시암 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매년 LPGA 혼다 클래식을 개최하는 곳이고요. 2010년대에 대한민국 여자 골프 선수들이 우승을 많이 해서 더욱 유명해진 그런 골프장이에요. 세계적으로도 워낙 유명한 골프장이기 때문에 긴 설명이 필요할까 싶습니다. 시암 컨트리 클럽은 올드 코스, 워터사이드 코스, 플랜테이션 코스가 있는데요. 저희는 플랜테이션 코스에서 라운딩을 했습니다. 플랜테이션 코스는 해저드는 많진 않지만 대신에 벙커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벙커로 난이도를 조절해 놓은 그런 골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 관리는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역시 훌륭합니다. 그냥 시암이라는 그 이름 자체로 더 이상 평가할 게 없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파타야에서의 2일차, 3일차는 시내에 위치한 웨이 호텔을 이용했습니다. 파타야 메인 시내권은 아니지만 바다 바로 앞에 위치한 4성급 가성비 호텔이에요. 2인실 치고는 객실 크기가 매우 넓은 편이고요. 창밖으로 보이는 바다가 너무 아름다운 그런 곳입니다. 바다를 바라보며 조식을 드실 수도 있고요. 라운딩 후 1층에서 바다를 바라보며 수영을 할 수 있는 그런 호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암CC, 람차방CC, 치찬CC가 파타야의 최상급 골프장이라면 세인트 앤드류 이천, 그린밸리, 실키오키는 중급 골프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이하게도 세인트 앤드류 이천, 그린밸리, 실키오키가 한 곳에 모여 있습니다. 카트도로를 사이에 두고 왼쪽은 그린밸리, 오른쪽은 실키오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 곳에 모여있는 골프장이지만 세 골프장의 특색이 모두 달라서 다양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세 골프장들이 중급으로 평가되긴 하지만 고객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은 골프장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멈춰, 아이고! 멈춰야 건데.
แม่ลมมีลูกเปล่า ตกน้ำหรือเปล่าไม่รู้อะ
여기서 보는 게 이쁘네요, 지금. 이 느낌.
태국 파타야에서의 마지막 날 라운딩한 골프장은 카오키여우 CC입니다. 카오키여우 CC 또한 중급 골프장으로 평가받고 있고요.
새소리가 어디서 나는 거지?
화려하진 않지만 차분하면서 아기자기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야.
골프장의 전반적인 분위기와 코스 레이아웃이 남성분들보다는 여성분들에게 조금 더 인기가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태국의 파타야 골프는 매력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골프도 치고 바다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다양한 경험을 원하신다면 태국의 파타야 골프를 추천해드립니다.